이렇게 보이게? 하나, 둘, 셋. 무물 하신 적 있잖아요.
네, 그때요?
원래 인스타 잘 안 하셨는데.
안 하는데 팬들과 소통을 좀 하면 어떨까 생각을 했는데 DM을 하나하나씩 다 답장해드리기가 솔직히 어려워서 이거라도 해보자 하고 한번 해봤었습니다.
네. 어려우니까. 네. 무물 그때 되게 많이 재밌어 했던 것 같아서 이번에도 질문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보내주신 질문 중에 제일 많았던 게 헬멧 안에 1,000원 왜 넣고 다니냐고.
타격 코치님께서 넣어주신 거예요.
어?
작년에도 했었는데 제가 항상 이 잘 맞은 게 다 잡힐 때 운이 안 따르다 보니까 코치님께서 1,000원을 넣어주셨는데 좀 잘 풀렸거든요.
네. 네.
그 이후에 다시 조금 안 풀릴 때 코치님이 그 1,000원을 10,000원으로 바꿔주셨어요.
네.
이제 올해는 안 해두고 있었는데 또 이제 잘 안 될 때 코치님이 다시 한번 넣어주셨어요.
네.
근데 그때 10,000원대 꽤 잘 됐어서 안 되면 올려달라고는 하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전병우 선수를 세게 때린 적 있으세요?
네. 아, 네네.
어제 박병호 선수의 역전.
이거에 대해서.
이거 별로 안 세게 때렸어요.
근데 표정이 너무.
아니 근데 이게 세게 때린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약하거든요.
네.
여기서 멈췄기 때문에.
고개가 흔들리는데?
아니에요. 병우 형이 이렇게 쫄아가지고 이렇게.
고개가 흔들려요.
아니. 개념이 없었다고 볼 수는 있는데 이게 병우 형이 제가 득점을 할 때마다 너무 세게 때리는 거예요.
요거에 대해서. 네. 네.
축적이 되다 보니까 이제 병우 형이 나갔을 때 잘했을 때 한번 때려보자. 중요한 상황에 딱 잘 쳐가지고 이때다 싶어서 때렸어요.
김재현 선수 저번에 킹크랩이라고 하니까 킹크랩 되려면 아직이다라는 식으로.
네. 킹크랩 되려면 이제 더 더 더 잘해야죠. 게 중에 탑이니까 킹크랩은.
네.
킹크랩이 되려면 아직 조금 남았다고 생각해서 대게 정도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대게죠. 이정후 선수가 무물을 하는데 김혜성 선수랑 결혼하는 법을 프로틴 먹고 3대 500 쳐야 되고 이렇게 얘기한 게 있어요.
네.
요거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은 아니고요.
네.
이거 그냥 정우 생각이고 이만큼 그냥 자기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이면 좋겠다라는 제 마음을 정우가 알고 있어서.
3대 500까지는 아니고.
그거 3대 500은 저도 잘 안 돼서.
실제로 3대 몇 하세요?
저요? 한 440? 제가 허리가 안 좋아서 데드리프트를 잘 못해서 500은 안 되더라고요. 제가 벤치를 요즘에는 그냥 한 100 정도? 근데 1RM 할 때는 더 올리긴 하는데 요즘에 1RM을 안 해서 비시즌 때는 그냥 105, 한 110? 그리고 스쿼트를 제가 그나마 제일 잘해서 한 210, 20? 그렇게 하고 나머지 데드인데 데드는 좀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매번 달라요.
자기 관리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3가지?
그냥 야식 안 먹고 그게 일단 중요한 것 같고요.
야식 안 먹고. 네.
6시 이후는 아니죠. 그냥 이제 한 10시?
10시, 11시.
11시? 그때 안 먹고 그냥 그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 식욕이 좀 있는 편인데 저 좋아하는 거 많거든요. 군것질도 좋아하고 라면도 좋아하고 밀가루 빵 엄청 좋아하고 그런데 참는 거거든요. 근데 안 먹어도 죽을 정도는 아니라 그냥 안 먹거든요. 제가 살찔 걱정 없으면 빵 정말 많이 먹을 것 같아요. 빵, 밀가루를 좋아해서
체지방률 몇 퍼센트인지 궁금해하는 질문도 있었어요.
체중이요?
체지방률?
체지방률?
네.
체지방률도 다 다른데 제일 많이 나갔을 때가 11? 그리고 시즌 때는 살이 빠지다 보니까 한 7, 8?
100m 몇 초 뛰세요?
30m만 재고 있어요.
30m가 몇이에요, 그러면?
3초 6? 5?
와.
6에서 5? 꽤 빠른 편이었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뭐 계주 대회나 이런 거 나가면 항상 그래도 잘 뛰는 편이었어서 도루할 때 이렇게 뛰는 순간에요.
잘 뛰는 편? 네. 숨을 쉬는 건가요? 몸에서?
아, 쉬지 않을까요? 쉴 것 같은데? 저도 확실하게는 모르겠어요. 다음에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오늘 한번 해보시고 얘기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말도 안 되는 그런 호수비 하고 나서 솔직히 드는 생각 뭐예요? 라고.
그냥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드는 것 같아요.
다행이다.
네.
혈액형.
무슨 형 같나요?
A형. A형.
저 제 혈액형 맞힌 사람 단 한 명도 못 봤어요.
오, 진짜요?
저 B형이요.
B형. 허벅지 둘레.
둘레요? 제가 바지는 항상 인터넷으로 사는데 그 상세 사이즈 보고 일부러 사야 돼서 바지 살 때 센치로는 항상 둘레로는 62 이상, 그리고 단면으로는 31 이상 이렇게 항상 사거든요.
네. 피부 비결이 따로 있으신지.
피부요?
피부 좋다는 얘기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요? 저 피부 안 좋은데?
피부가 되게 뽀얘 보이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아, 그래요? 이게 좀 저보다 좀 더 까만 사람이 옆에 있으니까 그래 보이는 것 같아요. 성문 형은 저보다 아무래도 조금 더 까마다 보니까.
까마니까 대리 효과다.
그렇죠.
그래도 이제 또 피부 타는 걸 싫어하는지 좀 꼼꼼하게 가리는 것 같다는 질문도 있었거든요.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네. 하면은 일단 제가 피부가 꽤 약하거든요. 그래서 아이패치도 그래서 못 붙이는 거예요. 아이패치도 붙이면 피부가 따가워요.
네.
그래서 못 붙이겠어서 제가 피부가 좀 약한 편이라 햇빛도 싫고 아이패치도 못 붙이고 있습니다.
농근 패션 할 생각은 없는지?
네, 좀 계획은 없습니다. 그냥 저랑 굳이 막 안 어울리는 것 같고, 농구 패션하면 고무줄 있잖아요.
네네.
종아리를 조여서 제 스타일에는 안 맞는 것 같아요.
등번호 3번 고른 의미나 이유가 있으신가요?
중학교 1, 2, 3, 고등학교 1, 2, 3 이렇게 다 달아가지고 달고 싶었는데 처음 단 계기는 13번을 선택했는데 감독님이 번호를 잘못해서 3번이 와가지고 그때부터 3번을 그냥 계속 하게 됐어요.
그 다음에 야구랑 고기 굽는 거 제외하고 잘한다고 자부할 수 있는 특기?
야구랑 고기 굽는 거 말고요?
네.
가장 잘하는 거요?
네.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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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제가 몸 쓰는 거 말고는 잘하는 건 없어서 손재주도 아예 없고 없는데.
몸 쓰는 거. 그 다음에 루돌프 춤 다시 보고 싶다는 얘기가 너무 많았는데 좀 다시 보고 싶으면은 이제 어떤 네.
보기 힘드실 것 같은데. 근데 루돌프 춤은 이제 제가 신인 때 쳤고 영웅 출장식 그때 쳤는데 너무 식상해서 이제 안 추는 게 좋지 않을까.
네, 네. 식상 하진 않아요.
아, 그래요?
네.
너무 재탕이니까 좀 별로인 것 같아서 골든글러브를 타게 되면요.
지금이라도 다시 아. 네. 네.
보니까 뭐라도 하고 싶지만 딱히 뭐 할 게 없는데.
그럼 그때 한번 루돌프 춤 다시 한번.
그때요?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좋아하는 별명?
별명이요?
네.
그냥 팬분들이 별삼이라고 불러주셔서 그냥 그런 것들?
네. 오, 별상.
김별삼?
기억에 남는 팬이 있다면?
그냥 팬분들 기억에 남죠. 제가 이 안면 인식 능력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거든요. 그 다른 기억은 더 엄청 안 좋거든요.
네.
이 한 번 본 거 이거 기억 잘하거든요.
아, 얼굴 잘 기억하세요?
네. 그래서 마스크 쓰기 전에 제 팬분들은 거의 다 잘 기억하는 것 같아요.
마스크 요새 쓰고 찾아와도 다 기억하시는.
네, 그때 분들은 기억하는데 요즘에 팬분들 그 마스크를 쓰셔서 요즘에는 잘 못 알아보겠더라고요. 나중에 마스크 벗으시면 이제 잘 알아볼 수 있으니까.
네. 아, 유치원 리즈시절 그때 한번 얘기하셨잖아요.
네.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반에 7명 정도 있었는데 이렇게 동그란 의자가 있으면 제 옆에 여자 여자 이렇게 앉는데 이 옆에 앉겠다고 다들 싸우고, 네.
네. 네. 싸웠어요.
그리고 제가 화장실 가려고 하면 다들 쫓아오고, 네.
진짜요? 그 정도였어요?
그 정도로 참 멋진 아이였는데 이제 야외 운동을 하고 햇빛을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좀 아쉽게 됐네요.
지금 이병규 선수가 저희 스캠 때 17 드래프트 인터뷰할 때 징크스인가 트라우마가 많다고 했었잖아요.
네.
그때 얘기했던 것 중에 좀 들려줄 수 있는 게 몇 개 있을까요?
고향 운동을 하러 가는 길에 고향 입구가 이렇게 커브로 돼 있는데 빙판길이어서 커브 꺾는데 미끄러져서 사고가 났거든요.
네. 네. 네.
그 이후로 제가 눈 오면 운전을 못 하겠다고 트라우마라고 했는데 그랬더니 그거 갖다 또 뭐 남자가 뭐 그걸 트라우마냐고 놀리고 절 놀려서 그냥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네. 놀리는구나. 그다음에 향수 쓰시나요?
향수요? 잘 안 써요. 근데 가끔 쓰긴 해요. 팬분들이 선물을 해주셔서.
해주시니까.
네.
좋아하는 향수?
막 너무 남자 남자 향보단 약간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좋은 향기 있잖아요. <laughs> 은은한 게 좋은 것 같아요.
하루 수면 시간 얼마나 주무세요?
하루 수면 시간이요? 경기 끝나고 집에 가서 바로 자면 한 10시간은 자지 않나?
그러면은 2시 경기 하면 되게 일찍 끝나잖아요.
네.
그럼 주로 어떻게 보내세요? 경기 끝나고?
그럼 이제 집에 가서 어머니랑 시간 보내고 게임 살짝 하고
살짝 하고. 네.
잡니다.
그리고 지구 멸망이 만약에 이제 내일이다.
네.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단 하나의 음식만 먹을 수 있다면?
죽기 전에요. 랍스타?
랍스터. 그러면은 어머님이 해주시는 음식 중에 제일 좋아하는 메뉴?
김치볶음밥?
김치볶음밥. MBTI는 모르는 분들도 많아서 MBTI 뭔지도 하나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ISFP일 거예요.
네. ISFP.
아, 맞다. 근데 성문이 형도 ISFP잖아요.
네.
근데 성문이 형은 좀 잘못 나온 것 같아서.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해봤는데도 ISFP가 나왔더라고요.
아, 근데 그 할 때 좀 거짓으로 하는 것 같아서.
아,
근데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하는 건 또 있죠.
는 맞아요.
근데 남들 앞에 나서고 약간 관심 받는 걸 너무 좋아해서 절대 I는 아닌 것 같아요.
아, 다 이제 좋아하는 MLB 팀이나 NPB 팀 있으신가요?
확실합니다. MLB는 그래도 하성이 형이 있는 샌디에이고나 류현진 선배님이 있는 토론토가 또 최지만 선배님이 있는 템파베이.
네. 토론토.
그래도 한국 선수가 있는 팀이 다 좋더라고요.
팀으로. 방망이 인치나 무게 궁금하다고 하신 분들도 있어요.
방망이 인치는 33.5인치고요. 무게는 870g입니다. 원래는 860g 쓰다가 작년부터 70g 쓰고 있어요.
네. 나중에 아들이 야구 선수 한다고 하면은 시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다고 하면 시켜줘야죠. 전 투수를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투수 어떤 투수?
제가 야수를 했으니까 투수로 한번 잘 컸으면 좋겠는 마음.
네.
그냥 우진이처럼 빠른 공 던지고 류현진 선배님처럼 컨트롤도 좋은 그런 완벽한 선수로 커주면 좋죠.
빠른 거. 좀비 사태가 만약 일어난다면 데리고 가고 싶은 최고의 선수, 최악의 선수?
최고의 선수 푸이그 가장 강력하지 않을까요? 최악은 재현이 형? 달리기가 느리니까 제가 재현이 형 속도에 맞추면 제가 물릴 것 같아서.
일단 송성문 선수 관련 질문이 너무 많았어요. <laughs> 김혜성에게 송성문이란?
송성문이란? 그냥 좋은 선배? 좋은 형?
좋은 선배?
그렇죠. 가장 가까이 있는.
성문이 형보다 내가 이건 훨씬 좋다?
제가 뭐 잘생긴 편은 아니지만 성문 형보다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얼굴. 성문 형이 하도 맨날 얘기하거든요. 너 못생겼다고.
네네.
근데 제가 성문 형한테 못생겼다 들을 얼굴은 아니거든요.
자꾸 김영광 닮았다고, 김영광이랑 이승기 닮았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몇 번 듣는다고 진짜 그런 줄 알고 좀 신나 있는데, 제가 정우가 못생겼다면 아, 알았어 이러는데 성문 형이 그러면은 좀 많이 자존심 상하거든요. 네.
이의리 선수에 관련한 질문을 많이 주셨었어요. 그러니까 이의리 선수랑도 되게 친해지신 건지.
의리가 들이대더라고요. 들이대가지고 뭐 친하게 됐는데 의리가 또 착하기도 하고 장난치면서 이렇게 잘 해서 그래서 그냥 빠르게 잘 친해졌던 것 같아요.
네. 밸런스 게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잠, 아침잠, 보기.
자, 보이.
하면 인기 없을 것 같아요.
인기 없을 것
맛있게 먹는 스타일은 아니라 많이 먹지도 못하고. 여름. 어쩔 때는 바다가 좋고 어쩔 때는 산이 좋은데,
같아요. 산이 좋고.
산, 강아지, 마음에 드는 옷 여러 개 사기.
한정판 이런 거 별로 관심 없으세요?
야, 네, 딱히 그런 거에 관심은 없는 것 같아요. 원정 유니폼. 그냥 흰색 흰색보단 버건디 흰색이 좀 더 뭔가 옷 입었을 때 괜찮지 않나 해서.
그건 아니에요?
전 문자가 편한 것 같아요. 아는 게 힘.
라면 한 개 나눠 먹기. 7명에서.
왜요?
7개 한 명에서 못 먹으니까.
아,
호러 영화. 무서운 영화 좋아해요. 번지점프. 놀이기구 번지점프 이런 거 아예 못해요. 못 듣기. 내가 말해도 못 듣기. 그게 좋은 것 같아요. 10초 동안 과거를 바꾸기. 아닌데. 1분 동안 미래 보기. 미래가 좋지 않을까요? 생각해봤는데 미래가 좋을 것 같아요. 저 롱패딩. 언제 죽을지 알기. 순간이동 능력. 그냥 여기 출퇴근하기 너무 힘들어서 <laughs> 1년 동안 핸드폰 없이 살기. <laughs> 왜 뭐가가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왜? 뭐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해? 이러기보단 그냥 어? 왜? 이럴 것 같아서. 파리 10마리. 내 모기는 물어버리니까 그게 싫은 것 같아. 아, 행복한 71억.
71억. 아, 행복한 기억이 그럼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네.
아,
이제 71억으로 앞으로 행복하게 살면 되고요.
아.
막내. 키움의 막내. 송성문 5명. 푸이그 5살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송성문 5명은 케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성문 형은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다시 태어나면 투수. 아, 물론 뭐 투수를 잘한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타자를 한번 해봤으니까 투수.
네.
중학교 3학년 때까지 투수를 했었어서 저 사이드 투수였죠.
어, 어.
저 사이드 잘 던졌어요.
나중에 보여주세요.
알겠습니다.
팬들이 궁금했던 거 얘기했는데 어떠셨어요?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새로운 시간.
시간. 네.
야구만 하는 저에게 재밌는 시간을 주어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시간이 빨리 가네요.
아, 시간 진짜.
원래.